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잘 지내셨는가요? 오늘은 바깥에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비가 오고 그러거든요. 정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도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지금 몸살 감기 와가지고 열이 많이 나가지고 아침에 병원 갔다 왔거든요. 병원 갔다 와가지고 이제 주사 맞고 약 먹고 그냥 무조건 아주 푹 쉬었습니다. 푹 쉬고 났는데 12월 달에 접수한 몇 번이야? 67번인 몇 번인가 아까 상담이 누락돼가지고 상담해주고, 또 오늘 91번 우리 상담 들어오신 분이 응답 받아가지고 너무 내가 설레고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녹음해야 되겠다고 간증 보내겠다. 간증하세요. 목사님 간증하세요. 아주 흔쾌히 아주 기쁨으로 이렇게 간증 응답해줘가지고 막 내가 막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님 주무시는데 내가 지금 몰래 살짝 나와가지고 지금 녹음하고 있습니다. 막 가로할까봐 막 장로님이 막 화내고 그러거든요. 자꾸 내가 몸 아파서 열나고 막 병원 갔다고 막 그러니까 걱정돼가지고 지금 괜찮아졌어요. 그러니까 낮에 좀 쉬고 약 먹고 쉬고 그랬더니 우리 구독자 성도분이 목사님 놓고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많이 눌려 있다고 기도 많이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문자 댓글도 들어오고 그랬는데요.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은 상담하고 아무래도 많이 안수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제 면역력 떨어지고 제때 못 챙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일의 열정은 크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제가 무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또 이게 또 힘이 나는 것이 뭐냐면 저에게 막 힘을 주는 구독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막 행복해서 막 몸을 안 아끼게 돼요. 오늘 간증자는 91번이거든요. 우리 권사님이 처음에 1차 상담 들어왔을 때 12월 29일 날 상담 신청해가지고 12월 30일 날 상담한 것 같은데요. 이 권사님은 이렇게 상담 내용이 이랬습니다. 목사님, 저는 36년째 한 집에서 남편하고 살고 있지만 또 남편이 너무 결혼 동시에부터 성격이 잘 안 맞았고 남편이 너무 많이 속을 썩였더라고요. 남편은 술을 좋아해서 가정에 싸움이 많았고 수입도 넉넉하지 않아서 맞벌이 25년 동안 했더라고요. 열심히 사신 권사님더라고요. 근데 얼굴도 너무나 예쁘게 생겨가지고 정말 모델같이 생겼어요, 권사님. 근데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1년째 쉬고 있었고, 남편이 술 한 번 냈다면 한 달에서 두 달까지 먹고 매일 밤낮 없이 술로 망가지고 공황장애, 우울증, 남편이 20년째 약을 먹고 사는 게 너무나 고달프고 힘들다고. 그리고 남편이 폭력을 쓰면 뭐 무지막지하게 때리고 욕하고 칼 가지고 연장 가지고 막 그러니까 막 공포 속에서 막 살았는데 남편하고 이혼한 지는 20년인데도 한 집에서 살고 있어요. 이 권사님이 신앙이 너무너무 좋으셔가지고 그 고난을 많이 참아내면서 여기까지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산마루무지개에 우연치 않게 무지개를 접하게 되면서 매일 목사님 간증 들다가 잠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상담 처음에 내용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얼마나 공포 속에 살았냐고. 매일 공포래, 매일. 언제 언제 폭력을 쓸지, 언제 칼과 또 쟁기를 가지고 언제 자기한테 또 저거 할지. 근데도 그 남편을 버리지 않고 이혼한 상태에서 남편이 이혼하자고 난리쳐가지고 이혼을 하고, 애들은 이제 결혼은 안 했지만 각자 자기가 이제 독립해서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권사님이 지금도 이제 몸을 아픈데 1년 동안 이제 정식적인 직장은 다니지 않지만 알바하면서 남편을 생겨야 책임지지 못하니까 책임지면서 남편 그래도 섬기면서 이렇게 왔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가문의 저주 끊는 거 헌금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 작정 기도 줬거든요. 근데 지금 34년 만에 응답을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34년 만에 그런 겸손한 모습을 처음으로 아내에게 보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이제 2차 상담 이제 방문 상담 왔었거든요. 1차 상담은 전화로 12월 30일 날 상담했고 8시에 상담했고 또 2차 상담 들어왔고 2차 상담 들어와서 이제 작전기도 받고 기도 10년 기도 받고 메밀 만두를 제가 끓여줬는데 교회 사다 놓은 게서 끓여드리 그렇게 맛있었대요. 그러면서 너무너무 그때 목사님과 같이 겸상해서 밥 먹는 게 너무 행복했다고 그러고, 또 이번에 그때 와가지고 상담 내용에 대해 이제 작전기도 또 받아갔지만은 급한 거 기도 강단에서 중보기도 했는데 그게 해결됐다고. 그래서 목사님 지금 이제 세 번째 전화죠. 이제 세 번째 전화 만난 건 한 번이고 두 번 전화고. 그래서 이제 4차 상담 이제 날짜 잡아놨거든요. 4차 상담 잡아놨는데 기도도 부탁할 겸 응답도 받았으니까 목사님 부흥회 입으시라고 옷도 한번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목사님 만나 뵙겠다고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권사님, 딴 거보다도 34년 만에 남편이 변화가 됐다는 것에 나는 너무 행복하다. 그동안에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았냐고 권사님. 맨날 때리고 욕하고 쟁기 들고 그냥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이 그렇게 집안의 전쟁이었는데 그 귀신을 내쫓고 나니까 남편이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잘못됐다라고 진심으로 미안하다라고 진심으로 무릎 꿇고 사과를 하니까 얼마나 감사하냐고. 얼마나 젊은 나이에 외롭게 얼마나 외롭게 보냈는지 모른다. 결혼하고부터 남편이 이렇게 술 중독에다가 공황장애에다가 정신 이상 분열증 약 먹고 그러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근데 목사님이 내준 숙제 아주 이를 악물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귀신을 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힘든 숙제를 해낸 것 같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반복해서 작정기도 하고 아주 이를 악물고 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귀신이 떠나가고 남편을 변화를 시킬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존경스러워요. 제가 생각해도 존경스러워요. 이 권사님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너무너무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게 왜 그런 거죠 알아요. 주의 중에 말 한마디가 그것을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했을 때에 이렇게 공황장애, 정신분열, 약 먹고 술 중독, 술 중독 오면 치매, 완전 치매래요. 술만 먹었다면 치매가 걸려서 무슨 행동하는지를 모른대요, 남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술 먹으면은 이게 치매 증상 정도까지가 안 가면은 자기 행동을 하는데 이 남자는 술만 먹으면 완전 치매 증상까지 그렇게 자기 행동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쟁기 들고 칼 들고 뭐냐 욕하고 때리고 부시고 뭐 그 정도까지 막 먹었다 하면 그렇게 먹고 그러는데 그래도 이렇게 작정을 이를 악물고 그냥 듬성듬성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한 게 아니고 새벽서부터 그냥 아주 그렇게 고단한 몸을 이끌고도 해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변화가 될 줄 상상도 못할 일이 이렇게 일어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똑같이 상담을 받아도 진짜 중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중심이. 나는 이 권사님을 생각하면서 전화 상담 드려서 문자로 목사님 시간 있을 때 전화 좀 주세요. 제가 상담하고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3차 상담 신청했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오늘서 저녁에 이제 문자는 벌써 받는데 오늘 전화를 11시에 드렸거든요. 11시 전화했더니 전화를 받으면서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전화를 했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상담한 내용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거를 보면서 간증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도전받아야 되거든요. 딴 사람도 아, 그래, 이렇게 이를 악물고 기도를 하면 응답을 받구나. 34년 만에 응답을 받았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얼마나 짐승 같은 사람, 짐승 같은 남편하고 사니 얼마나 괴물 같은 남편하고 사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근데 그 괴물 같은 남편이 그 속에 귀신이 있었기 때문에 괴물짓을 한 사탄이가 나가니까 이렇게 천상으로 바뀌니 얼마나 진짜 행복했겠어요. 괴물 같은 남편이 그 속에 괴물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괴물로 변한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도 몰라보고 자식도 아내도 몰라보고 폭력을 쓰고 쟁기를 들고 그냥 죽이니 살리니 그냥 술을 먹고 그냥 공황장애, 정신 우울증, 이런 걸 의지하면서도 절제가 안 되고 미쳐서 그냥 날뛰는 괴물같이 굴었던 이 남편이 순한 양같이 돌아오면서 자기 잘못을 깨달아지고 뉘우쳐지고 미안함을 알게 하고 사과하고 아내한테 정말 잘못했다라고 미안하다라고 34년 만에 처음 들어보는 정말 그 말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동안에 얼마나 제정신이 아닌 정신으로 사는 거죠, 남편도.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원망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 간증을 들으면서 상대를 나를 왜 괴롭히게 하느냐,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나를 왜 이렇게 고통 주느냐, 이런 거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를 고통 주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사탄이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 권사님이 목사님이 내준 숙제 이를 악물고 그냥 아주 그냥 반복해서 새벽서부터 밤에 늦게까지 그거 순종하고 해낸 것에 승부의 결과입니다. 승부의 결과. 제가 생각하기엔 승부의 결과. 기도의 승부. 기도의 승부라고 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을 뭐랄까, 기도의 승부. 34년 만에 기도의 승부를 하신 이 권사님의 응답. 여러분 정말 이 간증에 도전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나 제가 구독자 중에서 이렇게 이런 응답이 자꾸 올 때마다 간증 내라고 영광 돌리라고 막 이러는 거, 이 믿음 정말 너무너무 존경스럽고요. 이분은 그래도 건축헌금 500번 작전했고 또 선교헌금도 작정하고 꽃꽂이도 하고 또 목사님 옷도 엄청 많이 사드리고 없는 거 부자가 아니에요. 이 권사님 부자가 아닌데 하나님께 그렇게 고통스러운 가정을 이끌면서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한 분이더라고요.
건축헌금 작정해서 그거 완벽하게 해내고 또 이렇게 꽃꽂이도 하고 목사님 의복도 아주 그냥 부목사님, 전도사님, 원목사님까지 이렇게 사드리려고 이렇게 돈을 벌러 다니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존경스럽다. 근데 저까지 챙기려고 옷 사드리러 온다고 목사님 응답받아서 목사님 숙제 응답받아서 목사님 붕에 입으시라고 옷 사드리러 간다고. 이렇게 이 상담 들어왔을 때 정말 이 권사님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고난 속에서도 주의 종을 원목사님, 부목사님, 전도사님까지 챙기는 그 마음이 기특하고 또 그 남편의 고통과 가시 속에서도 정말 믿음의 꽃을 피워보려고 애쓴 걸 보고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건축헌금 500번 하고 그 다음에 꽃꽂이 3년째 이렇게 하고 정말 어떻게 하면 더 주의 종을 잘 섬길까? 어떻게 하면 교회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릴까? 아낌없이 심고 그것을 볼 때 정말 존경스럽고 이렇게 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돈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알바 뛰면서도 이렇게 돈 모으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닌데 그래도 영적으로는 훌륭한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훌륭한 목사님이셨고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고 또 2차로는 또 외롭고 영적으로 외롭고 누구하고 대화할 사람 없었는데 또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작정기도하면서 남편의 변화가 되고 또 이렇게 안정을 찾아가니까 너무 행복하고 저도 행복하고 본인도 이렇게 응답받고 너무너무 기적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이렇게 강단에 이제 기도 제목을 적어놓고 가라 그래서 제가 강단에다 놓고 예배 중보할 때마다 그 기도 제목을 들고 기도했거든요. 근데 그거 응답받았다고 기도 제목 응답받았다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남편 문제 말고 다른 기도 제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결론이 나서 응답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중에서도 이렇게 응답이 이렇게 기쁜 소식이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간증은 91번이거든요. 91번인데 권사님이시고요. 또 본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간증 내세요 하고 허락을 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간증 내세요 했다가도 쥐빈덕을 떨어요. 문자 또 줍니다. 목사님 생각해보니까 간증 내지 마세요. 또 이래요. 그러거나 말거나 입으로 신앙을 그냥 내보내요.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주의 종한테 일구이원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간증 내보내라 그래서 그냥 내보내야지. 또 내보내지 말라고 그랬는데 녹음 다 해놓고 씌워놨는데 내보내지 말라고 이게 문자 들어왔는데 그거 다 무식하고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정말 빈덕 떨으면 안 됩니다. 주의 종 앞에 빈덕 떨으면 안 돼요. 또 이렇게 또 빈덕을 떨으면 안 돼요. 이미 마음이 식어가지고 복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기도받겠다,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기도받겠다, 또 가문의 저주나 뭐 회개물이나 뭔가 작정하고 성도도 이게 주빈덕 떨면 마음이 성령이 식어서 기회를 놓쳐버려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저도 관심 갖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덤벼들면서 믿음 갖고 그냥 끝까지 쭉 갈 사람 붙들기도 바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간증을 통해서 잘 자기 마음이 갈 때 같은지 중심이 없는지 이것도 헷갈리게 하는 것도 사탄의 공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기 신앙을 점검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신앙 점검도 이번 간증을 통해서 신앙 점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딱 느끼는 거 그대로 그냥 간증해서 내보내기 때문에 숨기는 거 없어요. 그래서 간증도 내보내겠다 말랬다 이런 것도 그것도 죄라는 걸 깨달으시고, 또 하겠다 안 하겠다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일구이연 하는 거 별로 그거 성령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면 하고 안 하면 끝까지 안 하는 거고, 주빈덕 떠는 거 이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저도 그런 성도 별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도 기뻐하지 않고, 그래서 한번 문제 해결 받아야 되겠다 하고 덤벼들면 끝까지 순종하는 것이 축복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남편이 술 중독에다가 또 정신과에다가 공황장애에다가 우울증에다 20년 동안 약을 달았고 살았다 그랬잖아요. 권사님 한 분의 그 믿음의 희생이 이 가정을 살린 것 같아요. 34년 만에 응답이라 그러잖아요. 34년 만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 신앙이 어떤가를 좀 돌아봐야 돼요. 이 권사님 정말 존경스럽잖아요. 권사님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를 악물고 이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나간 거. 한 집에는 살지만은 이혼을 남편이 하자고 그래서 20년 전에 했고, 그래도 그 남편을 끊임없이 맛있는 걸로 대접하고 주님께 하듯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영양 간식 뭐 입맛에 맞게끔 다 음식에서 대접하면서도 그렇게 핍박은 핍박은 그렇게 고통스럽고, 공황장애 남편과 우울증 남편, 술또라이, 폭력, 욕, 뭐 가지가지 다 한 남편을 데리고 사는 이 권사님 얼마나 힘들었겠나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귀신이 그 속에서 떠나가니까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정상적으로 사람이 돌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가 이렇게 가정을 세우고 한 사람의 희생이 눈물과 그 인내의 기도가 이렇게 남편을 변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내 남편, 내 가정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어찌 응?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내 가정에 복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의 복음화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신앙이 바로 서지 않고 내 자녀가 바로 서지 않고 남편이 바로 서지 않고 어찌 하나님 복음을, 그 깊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첫째로는 내 가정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첫째 행복이라고 보고 축복이라고 보고 응답이라고 보고 천국이 이루어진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간증에 오늘 은혜 받으셨는지요? 여러분 정말 이 간증에 도전 받으셔서 어떤 문제 속에서도 이렇게 돌파하고 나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 순종, 또 인내, 또 이를 악물고 하는 기도 꼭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에 승부를 걸기 위해서 여러분 작정기도 흐지부지 하면 마귀도 얕잡아봐서 병도 낫지도 않고 문제도 해결되지도 않고 귀신도 떠나가지 않습니다. 남편 속에 있는 귀신, 자식 속에 있는 귀신 절대로 안 떠나갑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강한 의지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